무기를 두 개 끼고 출발합니다. 할버드랑 흑기사의 대검. 결정의 할버드가 왜 공격력이 60만 아니 공격력이었나, 내구도가 60만 됐어도 계속 쓰는 건데 그게 안 돼요. 저 대공 구간이 진짜 그지 같아. 일단 요 방패든 거인들 있죠? 요 녀석들은 한 마리씩 유인해서 대검으로 처리. 요 녀석들은 대검이나 할버드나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안 돼. 방패 공격을 하라니까? 더? 그냥 때리자. 자, 됐고. 바꾸느라 못 굴렀어. 둘, 셋. 자, 이제 할버드로 다시 바꾸고 요 녀석들은 할버드로 제거를 합니다. 한 마리씩 유인해서. 자, 두 방이면 죽어요. 두 방. 안 맞았어. 가끔씩 안 맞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양옆에 가고일 한 마리씩 숨어있거든요.
자, 들어가자마자 방어하면서 옆으로. 됐어. 자, 한 마리만 죽였으면은 나머지는 그냥 쏘면, 어우. 지금 여기까지 대공 날아옵니다. 예전부터 악명 높은 대공 구간인데 막아도 죽어요. 뜁니다. 오우. 그냥 발 멈추면 죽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쪽에 오면은 이제 요 옆으로 시야를 바꾸고 쏘는 거 잘 피합니다. 자, 얘가 공격하면 한 대 때리고, 다시 공격하면 한 대 때리고, 또 공격하면 한 대, 맞히기. 방금 좀 실수했어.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가야 되는데 그냥 달립니다. 달리는 게 제일 안전해. 근데 때리고, 아, 피했어. 차라리 좀 맞아줘도 안전하게. 제일 무서운 게 공격하다가 삐끗해갖고 밑으로 떨어지는 건데 다행히 뭐 그런 일은 없었네요. 영웅의 소울 먹으러 온 거라서 사실 만소울, 요거 안 드실 분들은 굳이 이쪽으로 다시 올 필요 없습니다. 웬만하면은 초회차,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혹은 소울에 목숨을 걸지 않겠다 싶은 분들은 그냥 오른쪽 놈 처리하고 바로 이쪽으로 가세요. 위험합니다. 자, 이곳으로 들어오면 왼쪽 여기에 화토불 있어요. 그리고 솔라. 자, 한번 쉬고 레벨업을, 오, 할 수 있네. 뭘 올릴까? 근력, 기량. 아, 은기사의 창이 기량 22가 제한일 거예요. 대화나 좀 하자.
Oh, there you are. You've been quiet these days. Smooth summoning out there. Anytime you see my brilliantly shining signature, do not hesitate to call upon me. You've left me with quite an impression. I would relish a chance to assist you.
You really are fond of chatting with me, aren't you? If I didn't know better, I'd think you had feelings for me. Oh no, dear me, pretend you didn't hear that. <laughs> You really are fond of chatting with me, if I didn't know. Oh.
자, 요 정도면 됐고, 여기 화토불이 좀 많이 쓰입니다. 보스 잡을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불을 좀 붙여 놓으세요. 웬만하면 10개로 다녀야지. 레벨업 할 것도 없고, 무기 강화도 지금은 못하고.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